젠다이를 싸달라고 요청을 했어. 벽돌 두 개 더. 사장님 벽돌 두 개 더. 만약에 이렇게 벽돌을 세 개를 쌓으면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리모델링 본드 발이 할 때는 이렇게 세면대 쪽만 쌓는 걸 이제 배꼽 젠다이, 배꼽 젠다이라고 하고 뭐 깍두기 젠다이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이 벽돌 하나에 십구 센티미터, 백구십, 십구 센티미터예요. 세 개를 딱 붙여놓으면 오백칠십. 그래서 타일 한 장으로 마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백칠십. 딱딱 붙여가지고 오백칠십. 그러면 양쪽에 비드 놓고, 비드 넣을 때는 타일 한 장으로 마감할 때는 그 열자형 비드 말고 가로 세로 치수가 똑같은 거. 보통 삼십육이니까 십 밀리미터 비드, 십 밀리미터 사각 비드까지 꽂으면 딱 타일 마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백구십으로 딱 오백칠십으로 살면 오백칠십으로 못 살고 실제로는 오백팔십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L자를 넣으면 마감이 안 돼. 딱 타일 사이즈밖에 안 나오잖아. 그래서 사각 육각을 넣어야 돼. 아니, 사각 어, 코너 비드를 넣어야 십 밀리미터가 늘어나니까 사각이요. 사각을 넣어야 돼. 사각을 넣어서 타일 한 장으로. 그럴 때는 한 장으로 마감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타일이 바닥 타일 있잖아요. 예? 그, 어, 매도시잖아요. 매도시. 타일 줄로 무시해. 무시하고 그냥 딱 한 장으로 끝내버려. 한 장으로 끝내고 그거 뭐라고 안 해, 누가. 딱 그럴 때는 한 장으로 깔끔하게 딱 끝내면 거의 뭐 국룰이에요. 그러니까 딱 마감하면 되고, 이제 배꼽 젠다이 딱 하고, 하고, 이 돌판을 올리지. 보통 이제 똥간 위로. 연기로 이제 돌상판. 돌상판이 백이십이야, 사이즈가. 폭이 백이십. 왜 백이십이냐? 벽돌 한 장이 백이야. 아니, 구십. 구십 타일 마감하고 나면 따발을 해도 백십이 나오지.
음.
그래서 끝단이 이, 사, 이 상판보다 전다이보다 안 튀어나와야 되잖아. 그, 그래야 밑, 밑단에서 마감이 되잖아.
네.
그래서 백십이다. 아니, 아니, 백이십이다. 기성품은. 만약에 백이십이 넘어간다 그러면 주문으로 해야 돼. 주문 사양으로 해. 기성은 백이십이다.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보통 한 천오백, 천육백 사이즈 나와요. 길이가. 그러면 그걸 잘라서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천사백이잖아. 그러면 천오백 땡강 잘라서 쓰는 거예요. 끝단에서. 근데 앞쪽이 마감이고 뒤쪽은 각으로 마감이 안 돼 있어. 그러나 자를 때 방향 유의해야 돼. 라운드 이제 광택 연마가 앞쪽은 돼 있고 뒷면은 광택 연마가 안 돼 있어. 그러니까 방향 유의해서 저쪽을 잘라야 돼. 이쪽을 자르면 마감 안 되면 나와버리니까 이렇게 되고 기본은. 근데 지금 이 고객은 이렇게 해서 돌상판 올렸는데 욕조까지 싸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욕조까지.
욕, 욕조 여기, 여기까지 싸달라고 요청한 거고, 일단은 우리는 배관을 연장해야 돼. 수도하고 냉, 냉온수 배관하고 배수 배관을 연장을 해야 되지. 연장을 해야 되면 벽돌이 구 센티미터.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구, 서비스 소켓이 구 센티미터요. 구 센티미터 한 개. 딱 이렇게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니까 우리 타일 마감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제일 짧은 거, 뭐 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한 개 연장을 하는 거예요. 보통 연장을 할 때 짧은 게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지. 이거는 벽돌에 묻혀보는 게 잘 안 보이니까 혹시 물이 새도 바깥에서 새게 짧은 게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
배관의 크기가 그러면은 십오 에이, 십오 에이 무조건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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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미리를 수도 배관에서 하는 A라고 그래. 십오 에이야.
미리.
예, 수도를 그냥 십오 에이라고 그러고, 얘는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예요. 삼십오 밀리미터인데 사양이 분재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삼십오가 아니야. 치수가. 사십이죠. 사십이 넘죠.
네, 사십, 네, 넘어요.
예. 근데 명칭은 삼십오라고 그래. 희한해요. 왜 그런지 몰라.
그 삼십오 달러 하면 줄까요?
아, 예, 이게 삼십오인데 이, 이게 타입이 뭐 타입이 있어. 두 타입 있어. 얇은 거 있고 두꺼운 거 있어. 이렇게 얇은 타입. 안 그러면 저기 세면대 백배수 할 때 고무 바킹이 안 들어가요. 이렇게 얇은 거. 예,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는 지금, 지금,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파이프가 나와 있잖아요. 이 상태로 그냥 서비스 소켓을, 아니, 연장 이거를 꽂고 이렇게 꽂으면 되겠죠. 이렇게 꽂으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땡강 잘려 있다. 그러면 얘를 못, 못 꼽잖아. 못 꼽으면 얘를 빼내야 돼. 이거를. 근데 이제 지금 이게, <clears throat> 이게 본드풀로 밖에 있으면 그냥 안 빠지잖아. 저기 열풍기로 구워야 돼. 구워가지고 살짝 저기 뭐냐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제끼면 빠져. 열풍기로 그냥, 그냥 구우면 잘못하면 깨질 수 있어요. 깨질 수 있으니까 열풍기로 구워서 빼야 된다. 지금은 연장 이렇게 하면 되고, 얘를 먼저 우리는 이제 작업하기 편하게 얘를 먼저 빼야 되겠지. 거기 플라이어 있었죠, 밖에. 밖에 플라이어 있나? 아니, 됐어요, 사장님. 여기 그냥 풀어지네. 자, 배관할 때 찌꺼기 있으면 이렇게 청소해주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체결할 때 야마 안 나게 딱 체결해주고.
힘이 그 작은 몽키만 써도 충분해요. 네. 굳이 큰 몽키 안 써도 돼. 잘못하면 여기에 이제 찢어질 수 있으니까 충분히 꼭 충분히 발라주고 현장 한번 와보는 게 낫지. 충분히 발라줘. 나중에 작업하고 이제 자르면 되는 거고. 우리가 잘라줄 필요는 없어. 어차피 기구 시공하는 애들이 잘라, 잘라가지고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이제 이제 베란다에서 물 잠그고 밖에서 물 틀고 그, 그러면 이제 새면 새는 거 이제 확인하는 거지. 바로 덮지 않고 당연히 베란다에서 물 잠그고 밖에 물 열어요.
지금요?
예, 베란다부터 잠그고.